주산전화 생각대로 이어진다. 안녕하세요. 주식황소 유튜버 미타드 반갑습니다. 저 샘표에 대한 부분, 샘표가 주가가 하단에 대한 부분 굉장히 좀 많이 눌렀던 이런 어떤 측면에서 다시 유턴해주는 이런 어떤 모습이 이제는 또한 보여줄 때가 되지 않았나, 뭐 그런 어떤 생각이 들고요. 예, 그렇게 해서 자, 월봉과 주봉에 대한 부분 눌려주다가 다시 한번 좀 터닝하는 모습을 한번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면 오늘 대통령 취임식이 있었네요. 보면 예, 정말 어떤 정말 우리는 주식 대통령이 돼야 되는데 <laughs> 자, 시장은 오늘 녹록지 않았습니다. 굉장히 힘들었지만 결국에는 우리 시장이 극복해 주리라고 생각을 하고요. 그래서 샘표 우크라이나 전쟁 장기하에 전세계 식용유 대란 확산에 대한 부분이 있죠. 보면 예, 그래서 자, 우크라이나 전쟁이 지속된 가운데 식용유로 사용되고 있는 해바라기유의 재고 감소와 가격 상승이 이어지자 뭐 강력한 어떤 모습. 그래서 자, 뉴욕타임즈는 전쟁으로 우크라이나에서 해바라기를 수확하지 못하면서 많은 국가들이 식용유 재고가 감소하고 가격이 급등하면서 식량 사태로 확산되고 있다는 그런 어떤 점. 그래서 우크라이나는 러시아와 함께 식용유로 사용되는 해바라기유의 75%를 공급해왔다. 그래서 전쟁 장기화에 따른 식용유 부족에 영국을 비롯한 일부 국가들, 뭐 이런 부분이 있죠. 예, 그래서 우리 샘표에 대한 부분 재료가 끝났나? 다 끝난 건 아니겠죠. 그래서 자, 개인들이 이렇게 잘 잡아주는 모습과 기관들, 그래서 금융투자 잘 잡아주는 모습에서 다시 한번 터닝에 대한 부분이 또 나올 수 있는. 그래서 자, 보면 주봉에 대한 부분, 주봉에서 5주선에서 다시 한번 수급에 대한 부분이 또 들어올 수 있는 그런 어떤 모습 또 충분히 보일 수 있겠죠. 그래서 자, 보면 샘표는 굉장히 좋은 기업이죠. 그래서 하워드 막스 형이 얘기했던 요 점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면 가치에 대한 확고한 신념이 있어야만 수익이 발생하지 않는 기간을 버텨낼 수 있다라는 점을 자, 하워드 막스 형은 말해주고 있는 그런 어떤 부분이 되겠죠. 그래서 결국에는 가치에 대한 확고한 신념이 있어야 되는 그런 어떤 부분. 그래서 지금 뭐 시장이 굉장히 또 하락을 하면서 굉장히 싼 기업들, 싸면서 좋은 기업들이 하락에 대한 부분이 많이 나와 있는. 그래서 저가에서 마이너스 2.21에서 굉장히 뭐 여기에서 굉장히 우리가 놀랐습니다. 근데 우리의 마음을 잘 이렇게 보듬어야 되겠죠.
주식시장의 변동성은 항상 있는 거니까 그래서 잘 참아내야 되겠습니다. 미 선물 볼까요? 미 선물은 불똥이네 보면. 예, 그렇게 해서 자, 주가에 있어서 주봉에서 조금 좀 눌려준 모습이 되겠고요. 자, 일봉에 대한 부분 10만 4천원에 대한 이런 어떤 슈팅에서 주가에 있어서 양손으로 많이 눌려준 이런 부분에서 다시 한번 유턴할 수 있는 여기서도 많이 눌렸다가 슈팅 나와주지 않았습니까? 예, 그래서 너무 음봉으로 너무 눌리네 보면. 오늘 썩렬이 형 취임했는데 보면, 예, 그렇게 해서 윤석열 정부 한번 볼까요? 예, 윤석열 정부. 그래서 뭐 정치 테마주도 또 함께 연동해서 또 움직여줄 수 있는. 그래서 자, 보면 자, 윤석열 정부 기대, 중국 민감한 문제 타당한 처리, 뭐 그래서 한미일 한영 메시지 온도차, 그래서 미국 한미 동맹 중요성, 그래서 이런 부분 한미 동맹에 대한 부분에서 미국의 한미 동맹 중요성이 거듭 강조하고 있는 일본 양국 우호 협력 발전을 기대한다. 그리고 중국 방중 한영 전하며 미국을 견제하는 이런 점이 되겠죠. 그래서 자, 보면요. 자, 보면 미국과 일본이 윤석열 정권의 출범에 맞춰 새 정부의 리더십에 큰 기대감을 보였다. 그래서 미국은 한미동맹 강화를, 일본은 한일 관계 개선을 요구한 이런 어떤 점에서 미 국무부와 국방부 이렇게 임기 개시 이렇게 시작됐죠 보면. 예, 그래서 이런 부분이 되겠고 새로운 정부 정말 어떤 국정을 정말 잘 이끌어내는 게 이게 정말 중요하죠. 그리고 자, 뿌띠님 보면 형들아, 뿌틴 관계자들에게 산불에 대처하라고 요구 부분. 그래서 자, 보면 뿌틴의 전쟁 출구 못 찾아. 좀 출구가 좀 나와줘야 되는데. 그래서 조 바이든 미국 대통령이 우크라이나보다 신속하게 무기와 우크라이나에 보다 신속하게 무기와 보급을. 그래서 이게 장기전 양산이죠. 그래서 우크라이나에 대한 미국의 군수물자 지원 더 늘어날 것으로 예상하는. 야, 이게 정말 어떤 지금 뭐 얼마나 됐나요? 지금 뭐 1년, 2년, 3년 막 넘게 가는지 아닌지, 예, 정말 어떤 걱정이 됩니다. 그래서 미국의 무기 대여법은 2차 세계대전 당시 나치 독일에 대항하는 동맹을 돕기 위해서 프랭클린 루즈벨트 전 대통령이 주도하는 법으로 윈스턴 처칠 전 영국 총리 요청에 따라서 1941년에 제정됐던, 그래서 이 법이 러시아의 침공에 저항하는 우크라이나를 돕기 위해서 81년 만에 다시 등장하는, 그래서 백악관 직무에서 우크라이나의 민주주의 방어 무기대여법 2022년 서명했다는 점. 그래서 바이든 대통령은 법안에 서명하기 직전 푸틴 러시아 대통령이 잔혹한 전쟁과 싸우고 있는 우크라이나를 지원하는 이런 어떤 부분. 그래서 자, 보면 이게 뭐 장기적으로 가는 그런 어떤 부분이 되겠죠. 그래서 자, 보면 식용유 아니 계란 후라이 해 먹을 때 식용유 굉장히 필요한데 지금 굉장히 지금 필요한 그런 어떤 부분 아닙니까? 그래서 주가에 있어서 하단에서 굉장히 많이 눌러준 이런 부분이 되는데 여기에서 다시금 거래량 터질 수 있는 거래량이 터져주면서 올려줄 수 있는 이런 부분 충분히 있다. 그래서 지지라인과 상단선과 상단선 돌파와 돌파, 재돌파에 대한 부분이 굉장히 또 세게 나와줄 수 있는, 그래서 자, 월봉과 주봉에 대한 부분, 주봉에 눌려준 이런 부분. 자, 일봉에서 음봉의 트랙으로 굉장히 또 눌려준 이런 부분이 되는데, 여기에서 다시 한번 거래량 터져주면서 올려줄 수 있는, 이건 뭐 속임수 음봉 같은데요, 보면. 예, 다시 한번 재돌파 있을 것으로 생각을 합니다. 60분봉에 대한 부분, 예, 뭐 이례적으로 너무 많이 눌리네. 다시 충분히 터닝할 수 있겠죠. 그래서 시장에서 오늘 뭐 출렁임이 좀 많았지만, 그래도 뭐 밑단에서 잡아 올리는, 그래서 미증시가 오늘 또 좀 좋은 모습으로 좀 마감하면서 좀 보냈으면 좋겠네요. 그래서 샘표에 대한 부분, 주가에 있어서 과도한 어떤 눌림, 여기에서 다시 한번 터닝에 대한 부분이 굉장히 또 세게 나와주는 모습을 한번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래 카페에서 준비하게 다시 확인하시고요. 좋아요, 구독하기, 알람 설정까지 하셨던 모든 분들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고맙습니다.